자, 이번에는 김영민 씨와 이창호 씨가 대결을 합니다. 제사 강의 이 대국을 만나보시죠.
선곡 백선.
이제 포석이 다 마무리가 됐죠?
전국 알까기 제왕전 준결승 두 번째 대국입니다.
예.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분이 김영민.
김영민 선수죠.
네.
아, 첫 수는 예.
어, 어, 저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성동격서.
예. 아!
어!
일타 삼득!
일타 삼득인지 사득인지 눈 깜짝할 사이 여러분들은 오늘 묘기속출 정말 일 년에 한 번 하지 않습니까?
가 나옵니다. 예.
또 기약 없어요.
대단하네요.
이 대회 언제 할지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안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오, 정말 멋진 대국 감상하고 계십니다.
대단합니다. 예. 바둑계 이창호 구단이 있죠.
어, 그렇습니다.
예.
어, 이창호 씨는 현재 냉면 가게 운영해서 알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냉면 이제 시키면은 계란 반쪽 이렇게 얹어주잖아요.
예. 예.
그걸 이제 메추리알 반쪽으로 이렇게 해서 손님에게 서비스 이렇게 하는데 반응은 뭐 그저 그랬다는 얘기.
아, 예. 특이하네요. 예.
네.
예.
어, 그러나 네, 지금 어,
자, 이 김영민 선수, 예. 가볍게. 배갈이 훨씬 앞서겠죠. 아, 이름값을 하네요.
흑이지요. 네, 흑이 아,
예.
김영민 선수 아, 이렇게 되면은 그러나 끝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아, 마지막까지 있습니다.
네, 상대방 손님 실수 유발인데 아, 안 넘어가네요.
예, 아, 예.
네, 그냥 노타임으로 아, 저거는 거의.
아.
추석 특집 이천일 전국 알까기 제왕전.
네, 결승에 진출하신 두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들이 함께 오셨거든요. 아유, 참 처음 봤어요. 일 타 삼 득이라는 거 처음 봤는데 어떠셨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유, 뭐 어떻게 힘 있게 친다는 것이 세 알이 나갈 줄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응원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힘차게.
이창호 화이팅!
네, 그리고 김가연 씨도요. 이 제왕의 자리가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운도 잘 따라주는 친구 같은데 어제 좋은 꿈을 꾸셨는지 어땠어요?
꿈, 꾼 거 없는데. 예.
오늘 그 가족들이 응원하러 나왔는데 누구예요, 옆에?
아, 친누나하고요. 친구요.
누나와 사귄 지 육 개월 된 여자친구가 이렇게 함께 응원하러 나왔는데요. 응원을 좀 들어볼게요. 한마디씩 좀 해주세요.
이 강까지 왔으니까 뭐 이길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했으면 좋겠고 가인이 화이팅.
자, 이렇게 해서 가족들의 응원도 좀 들어봤고요. 두 분의 이제 결승전이 남아 있는데요. 어떤 분이 제왕이 될지 감을 잘 못 잡겠습니다. 아마 이분도 그럴 거예요. 김승현 씨.
자, 결승 대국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천일 전국 알까기 제왕전 결승 대국. 오늘 제왕이 되신 분에게는 지금 화면에 간간히 잡혔죠. 빙글빙글 돌아가는 승용차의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결승 대국 여기서 진행을 하고 싶지만 결승 대국 못지않게 팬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대국이 있습니다. 네, 박소연 씨 올라와 주시죠. 네, 박소연 씨도 무척 기대가 될 텐데 어, 어떤 대국인지 알 것 같습니까?
그럼요. 알지요. 최양락 씨의 알까기 실력을 본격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대국이 기다리고 있지요.
네, 어, 여러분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최양락 해설위원과 여윤정 아마오단이 알을 깝니다.
네.
어,